전소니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바로 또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운데 서시면 왼쪽부터 시선 봐주실까요? 왼쪽 봐주시고요. 저희 가운데 서시면 왼쪽부터 시선 봐주실까요? 왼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판넬 들고 한 번 더 촬영해볼까요? 왼쪽 봐주시고요. 가운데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응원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배우 전소니 씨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배우 이가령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가령 씨 가운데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